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요번 부산 모터쇼에서 가장 많이 기대를 했던 차일 거예요. 드디어 르노 코리아에서 4년 만에 차가 나왔죠. 이 차가 나올 때가 이제 프로젝트명이 이제 오로라 1이라 그래가지고 과연 이 차 이름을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냥 오로라로 나오진 않겠지 했는데 그랑 콜레오스라는 이름으로 나왔어요.
아,
사실 이 콜레오스라는 이름이 우리 2006년 파리 모터쇼에서 지금 우리가 흔히 아는 QM5, QM6 아시죠?
네.
그거의 이제 수출 모델명이었어요. 그 앞에다 이제 그랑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기존보다 크고 웅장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랑 콜레오스라는 이름 붙였는데, 요거는 보시면 알지만 최상위 트림이에요. 트림이 세 가지로 나와요.
아,
테크노, 뭐 아이코닉, 그다음 요게 이제 에스프리 알핀이라고, 알핀이라고 옛날에 뭐 르노가 그 모터원 포뮬러에서 뭐 그거에 뭐 헤리티지를 요 차에 뭐 디자인을 담아냈다고 하는데, 그래서 유독 보면은 요런 데 파란색 포인트들 보이죠?
네. 뭔가 고성능 느낌 나는데?
예, 그리고 요런 데도 뭔가 파란색 포인트가 보이잖아요.
네.
이제 요 에스프리 알핀만 이렇게 좀 뭔가 고성능 느낌이고요. 아직 가격 공개는 안 됐어요. 이 차가 어떤 차랑 붙느냐? 우리나라의 쏘렌토 하이브리드, 싼타페 하이브리드랑 붙는 거거든요. 근데 걔네 시작 가격이 얼마예요?
좀,
4천이거든요.
네.
4천? 사실 이 차 같은 경우가 경쟁력이 있으려면 아무리 신차지만 걔네가 딱 자리 잡은 입지가 있잖아요. 3천 중후반이면은 괜찮지 않을까? 똑같이 4천으로 나왔어. 그럼 사실은 쏘렌토랑 싼타페를 아직은 가는 분위기잖아요.
그쵸.
이 차가 아무리 최신형으로 나왔지만 가격 정책만 좀 잘한다면 엄청날 것 같긴 하거든요. 이 차가 프랑스의 E-Tech 하이브리드를 도입을 해가지고 1.5 터보 하이브리드로 나왔는데, 이제 마력이 한 245마력 이 정도 되는데, 요건 아직 제가 시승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시승기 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디자인은 이거 보이죠? 요 로장주. 옛날에 우리 그 QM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게 태풍 모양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게 항상 요쪽을 살짝 튀어나와서 본넷을 뒤덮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게 사라지고 이게 완만하게 우리 요 차가 그 지리자동차 보면은 식류의 L 있잖아요. 그거랑 이제 비슷하게 나왔다. 우리가 그 위장막 씌워서 요 차가 돌아다닐 때만 해도 딱 보면 요게 안 튀어나온 모습을 보고 아, 앞모습은 확실히 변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도 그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요 앞에 그릴 모양 이런 것도 요 로장주 디자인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가지고, 근데 요게만 이제 파란색 디자인이 살짝 살짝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디자인적인 측면은 완전히 완성이 돼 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우리가 위장막 사진에서 봤던 그 헤드램프가 그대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전에 QM6 같은 경우 QM5나 막 이쁘진 않았거든요. 요번엔 진짜 확실하게 완성도를 높여서 나왔어요. 특히 요런 데 본넷 꺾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BMW의 M 같은 차의 본넷을 봤을 때 그 스포티함 있잖아요.
진짜 이뻐요.
그거를 완전히 나타내주기 때문에 쏘렌토 하이브리드보다도 이쁜데요, 저는.
약간 근데 앞모습에 XC60 닮지 않았어요, 볼보?
요 디자인이 마세라티의 그 르반떼, 네, 르반떼 느낌을 확 내지 않나 싶어요.
아, 재뻘님은?
사실 우리가 그 위장막 돌아다닐 때 봤던 그 휠은 아니에요. 위장막일 때는 all black으로 해서 돌아다녔는데 여기는 살짝 크롬하고 블랙이 섞였잖아요. 예전 우리 그 아르카나에서 보던 살짝 뭔가 이렇게 꽃이 피는 듯한 그런 디자인인데 모양은 그대로 나왔는데 all black으로 나오진 않네요.
휠 세차하기 힘들겠죠.
이제 일단 20인치고 이거 손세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즐길 수도 있어요. 이런 구석구석 하나하나 닦는 거를.
아.
테크노나 아이코닉 모델 같은 경우는 휠이 조금 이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전기차 모양으로 나왔고, 에스프리 알핀 정도가 확실하게 이쁜 휠로 나왔다. 우리가 아는 그 휠로 에스프리 알핀이라고 최고 성능에 들어가도록 이렇게 배지를 달아놓고 있어요. A4 용지 아닙니다, 여러분들. 뒷모습은 요즘에 좀 유행하는 그 카이엔 스타일 있잖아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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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제 이쪽을 가로지르는 디자인인데, 싱유의 L 같은 경우는 이쪽이 크롬으로 좀 가로질러서 그게 좀 호불호가 심했었거든요. 근데 중국에서는 굉장히 잘 팔렸어요. 23년도에만 16만 대가 팔렸거든요. 우리나라 판에는 이제 따로 크롬이나 이런 게 들어가진 않았고, 이쪽에 원래 이제 싱유에라고 써있던 게 콜레오스, 이제 새로운 로장주 디자인과 함께 딱 돼 있는데, 저는 이런 티가 안 나는 매트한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도장 색과 좀 되게 어울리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과 이런 것도 완전히 혁신적으로 좀 잘 만들어놨다. 이 디자인도 정말 한국인들이 좋아하게끔 만들어놨어요. 사실 이런 게 이제 이쪽에 어둡게 좀 필름 처리가 됐잖아요. 원래는 이런 데 빨간색으로 빛이 나야 되거든요. 테일 램프가. 포르쉐도 이거를 옵션으로 넣을 수는 있긴 있는데, 빨간색이 없는 부분이 이 색깔 차체와 무광의 느낌과 너무나 좀 잘 어울려져요.
아.
역시 이제 하이브리드답게 이제 하단부 부분은 이쪽에 이제 범퍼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도 이제 배기구나 이런 거는 따로 없고요. 이건 우리가 이제 싱유의 L에서 봤던 기대했던 그 모습 그대로 나왔어요. 트렁크 공간이 저 뒷좌석 접으면 2034리터까지 늘어나게 되거든요.
와, 엄청 크네요.
그러니까 트렁크 공간은 엄청 크게 나는데, 이 실내 공간이 예전에 우리가 QM6에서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공간이었어요.
아,
생각보다 좁은 공간에 그거를 모두 개선했다고 해요. 이쪽 부분이 조금 굉장히 넓지 않아요? 그리고 또 네, 중요한 게 이쪽에 또 따로 공간을 하나 마련해 놨어요.
진짜 광활하다.
이쪽에 보통 원래 스피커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 있잖아요.
아. 네.
실용성 없게. 이쪽에도 공간이 마련돼 있고 이쪽 밑에 공간도 다 있어요. 사실 이 차 자체 크기가 쏘렌토나 싼타페보다 좀 더 작거든요. 조금 라이벌이긴 하지만, 근데 실내 공간은 굉장히 좀 잘 뺀 게 그나마 다행이에요. 생각보다 작으면 실내조차도 그냥 돈 좀 보태고 쏘아나 싸나로 넘어가거든요. 야, 요거는 이번에 좀 가격만 잘 나오면 진짜 경쟁력에서 그 두 차를 뛰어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고 싶을 것 같아.
네, 너무 이쁘잖아요, 디자인 자체가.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좀 많이 느려요? 경박하진 않고 살짝 중박 살짝 떨려오는데, 요즘 차들이 가장 주력으로 디자인하는 곳이 이쪽 부분이에요. 요즘에는 이쪽 부분이 얼마나 이쁘냐에 따라서 뭐 쿠페형이든 뭐든 여기 뒷부분에 요 대각선 엉덩이 부분을 보고 다 판단을 하거든요.
아, 저는 여기가 약간 링컨 같고 뒷모습은 또 카이엔 같고.
네, 카이엔 같고 저도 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차를 디자인한 사람이 푸조 디자이너였던 질비달이 이제 르노로 넘어오게 되면서 다 디자인을 하게 된 거예요.
아.
네, 그리고 요 차체 자체가 이제 볼보와 지리가 합작으로 이제 만든 그 CMA 플랫폼 아시죠?
네.
그 플랫폼으로 만든 건데, 프랑스 디자인이 섞여 있으면서도 독일 디자인이 같이 합쳐지다 보니까 이 디자인을 보고 호불호가 갈릴까? 아, 전혀 안 갈려요. 아마 무조건 다 이쁘다라고 말씀들을 하실 거예요. 쏘아 싸나 긴장해야 돼요.
무시할 수 없어요.
예, 정말 이뻐요.
예. 네.
여기만 보면 요 불빛 들어오면 카이엔 아니에요? 네?
진짜 카이엔이야.
불빛이 들어왔을 땐 빨간색이 비춰지잖아요. 꺼졌을 때는 또 다시 흐리게 처리가 돼가지고 이런 거 오마주 잘한 것 같아. 푸조 디자이너가 카이엔 안 받겠냐고. 포르쉐 안 받겠어요?
봤지, 봤지.
예, 잘했다 진짜 디자인. 이게 얼마나 화제냐면 지금 여기 현대자동차 그 상무님 뭐 높으신 분들 있잖아요.
잘 보고 있어.
와가지고 진짜 보고 싼타페 쏘렌토가 걸려있거든 현재.
그치.
과연 경악을 할 것이냐, 큰일 났다를 느낄 것이냐, 아예 아니다 괜찮다를 느낄 것인지 아주 좀 디테일하게 보고 있어요. 아니 일단 실내를 열어봤는데 친환경을 생각해서 가죽을 안 썼다 그래요. 전부 이제 나파 인조 가죽하고 뭐 스웨이드 뭐 이런 재질로만 썼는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요 세 개의 스크린으로 이루어진 오픈 R 디자인 12.3인치짜리 이쪽이 싹 보이는데, 역시나 여기 두 가지 화면을 봤을 때 우리가 그 카이엔에서 봤던 조수석에도 다 이렇게 화면이 들어가잖아요.
아, 저기도?
200만 원짜리 옵션. 저쪽이 운전석에서도 보이네요. 여기는 이제 계기판이랑 이런 걸 나타내고, 이쪽 가운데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저쪽에는 이제 OTT라든지 이런 것도 영상들을 다 볼 수 있다고 해요. 가운데 화면을 이제 한번 볼 건데, 이쪽에도 보면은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 기본으로 다 되고요. 티맵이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네요.
아, 팀이 순정이네.
네네. OTA로 이제 다 이제 업데이트랑 이런 게 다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운전을 해보면서 좀 해보고 싶긴 한데, 음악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오늘은 아직 그럴 수가 없고, 매우 페리적이에요.
터치 느낌은 어때요?
파리. 프랑스차니까. 네, 근데 되게 그냥 이쪽은 그냥 평범하고요. 근데 이제 그 화면이 꽉 찼다는 느낌이 굉장히 좀 하이테크한 느낌을 줘서 이 차를 보고 막 우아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세련됐고 이런 느낌은 좋아요. 하지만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조금 적은 게 사실이에요. 이쪽에 이제 핸드폰 놓고 여기다 이제 물건들을 집어넣어 놓겠죠. 컵홀더 꽂으면 여기선 더 이상 수납 공간이 없고, 이쪽 밑에 공간이 살짝 있는데 큰 짐을 넣어 놓을 수는 없고요. 가방 같은 거 놓을 수는 없죠. 작은 짐 같은 거 넣어 놓거나 핸드폰 같은 거 던져두거나 이랬을 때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시트 느낌은 어때요?
착장감은 나쁘지 않아요. 요 허리 받쳐주는 것도 괜찮고, 장기간 운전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그건 꼭 시승을 해봐야 아니까. 이쪽에 이제 보스 오디오로 돼 있는데 아직 음악은 못 틀어봐서, 근데 요즘에는 웬만한 차도 다 이제 메이커 오디오들을 넣어주잖아요. 정말 최고 그 깡통급 아니면은 이것도 나중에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데도 이제 다 알칸타라로 돼 있는데 이런 촉감은 겨울에 좋겠는데요.
어,
직관적인 버튼들 이런 게 다 이쪽에 위치돼 있고, 이쪽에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이쪽에 크게 돼 있어가지고 이쪽 화면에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보이지가 않아서 어느 정도까지 얘가 정보를 표시해 주는지 이건 나중에 확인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늘 못 봤던 디자인이라 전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새로운 디자인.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도 이제 문을 스르르스르 닫을 수가 있어요. 근데 되게 막 고급진 느낌까지는 없네요.
맞아.
뒷좌석을 또 한번 볼게요. 이 차가 일단 동급에서 2열에서 가장 긴 공간이라고 해요. 320mm. 그러다 보니까 차 크기는 동급차 쏘렌토와 싼타페에 비해서 조금 작았는데 실내 공간은 그거에 대해서 뭐 크게 밀리질 않기 때문에
아니, 머리 공간이 엄청 많이 남으시는데요?
좀 많이 남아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썬루프가 없는 상태인데 테크노나 아이코닉 등급에는 이제 썬루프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현재 이 에스프리 알핀 모델에는 썬루프가 없는 상태고요.
도시락은
도시락에 에스프리 알핀 모델에만 이제 프랑스 국기 여기 이제 스티치가 딱 되어 있네요.
와,
근데 이게 단단하지가 않아요. 팔걸이가.
음,
계속 누르면은
부러질 것 같아.
살짝. 왜 이렇게 여기서 안 받쳐주지?
재뻘님 같네.
뭐라고? 이쪽에도 이제 공조장치와 이런 것들이 있고, 이쪽에 터치 버튼이 나온지는 모르겠네요. 시동을 켰을 때 뒤에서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지 현재 이게 좀 파악이 안 되고 있어요. 시동을 못 켜게 해가지고. 이쪽에 이제 C타입 충전구도 이렇게 다 자리돼 있고요. 근데 착자감은 나쁘지 않아요. 이 허리 각도랑 이런 것도 괜찮고. 근데 시트 조절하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시트 조절하는 게 없네. 이게 못 찾았죠?
나도 없어.
네, 시트 조절이 2단계로 된다고 했는데, 그리고 아쉬운 게 이쪽에 이제 선블라인드 없다는 거.
이 트림만 없나 봐.
네, 선블라인드가 현재 없다는 게 조금 아쉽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는 굉장히 좀 잘 만들었어요.
아,
아까 에스프리 알핀을 봤다면 이 차는 이제 테크노 아니면 아이코닉 모델인데 앞모습이 확실히 다르죠. 일단은 예, 파란색 포인트가 없고, 이게 바로 KA에서 봤던 frameless 이제 그릴이잖아요.
확실히 맞아요. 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살짝 좀 밋밋한 느낌이 있어요. 파란색 하나 없다는 그거 하나 때문에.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 색상이랑 이런 것도 어울림이. 근데 이쪽 휠이 이제 아까 에스프리 알핀하고 좀 다르죠. 이게 누가 봐도 조금 전기차 느낌이 나는 요 휠이 들어가 있어요. 요 휠도 나쁘지 않은데 아까 에스프리 알핀의 휠을 보다 보니까 좀 뭔가 꽉 막힌 듯한, 디자인이 막 이쁘다라고 확 그런 표현이 나올 만한 디자인은 아니에요.
근데 이 휠에서는 확실히 푸조 휠 느낌이 막.
네, 그죠. 같은 디자이너다 보니까 이쪽에는 이제 삼색 스티치가 없고 그냥 흰색 스티치로 다 이렇게 마감이 돼 있고요.
예, 예.
에스프리 알핀은 이쪽이 다 알칸테라로 마감이 돼 있었잖아요.
맞아요.
여기 이제 인조 가죽으로 다 마감이 돼 있어가지고 뭐 느낌이랑 이런 거는 뭐 저랑 똑같네요. 아까 이제 알핀 모델하고는 이제 좀 다른 게 이쪽에는 이제 마크랑 이런 게 크롬으로 돼 있어서 확실하게 등급 차별을 뒀어요. 근데 에스프리 알핀을 보고 요걸 보니까 확실히 상위 등급이 모든 면에서 이쁘다, 뛰어나다는 느낌을 받고, 이쪽에 파란색 포인트랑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좀 더 밋밋한 느낌이 나네요. 이 차는 화이트가 좀 가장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근데 막 그냥 화이트가 아니에요.
앞모습 살짝 그 펄이 들어가 있죠?
약간 펄감이 있어.
펄감이 있고, 앞모습은 르반떼를 닮았다면 뒷모습은 제가 이제 아까 알아서 카이엔이 아닌 것 같아요. Q8을 닮았어요. 아우디 Q8. 아우디 Q8과 르반떼의 앞모습이 만나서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는데 특히 화이트가 좀 제일 잘 나왔네요.
재뻘님, 그럼 이거 가격 어떻게 될까요?
여기 아까 제가 물어봤더니 아직 비밀이라고 하더라고요. 곧 공개를 한대요.
비밀?
<laughs> 근데 일단 중국에서 신유의 L 같은 경우가 2,600에서 3,600만 원 사이에 팔리고 있거든요. 근데 요 가격 그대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아니면 나와도 시작 가격이 3,000, 한 4,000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지금 제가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하이브리드 가격이.
근데 왜 신유의 L이랑 비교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다 같은 뼈대예요. 그거로 만든 거예요. 가격 면에서도 크게 차이는 없겠지만 살짝 좀 올라가서 쏘렌토랑 싼타페보단 살짝 저렴하게 그렇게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요 하이브리드 모델만 있는 게 아니고 2.0 가솔린 터보 모델도 있어요. 그 모델 같은 경우는 전륜이냐 사륜이냐 그런 걸 따로 이제 고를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자, 그럼 재뻘님은 쏘렌토, 싼타페, 그리고 이 차 뭘 살 것 같으세요?
네. 저는 이 차를 일단 운전을 한번 해보고 싶고요. 먼저 샀던 사람들의 감가를 한번 보고 싶고요. <laughs> 네, 사실 싼타페랑 쏘렌토는 정말 감가 없이 인기가 많은 차잖아요.
그죠?
이 차가 사놓고 한 6개월 정도 지켜본 다음에 좀 그 평가를 좀 받아보고 싶어요. 또 가격적인 게 되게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은 또 쏘렌토와 싼타페, 또 여기에 그랑 콜레오스 어떤 게 더 괜찮은지 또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